이번 시간에는 color mapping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olor mapping이 어떤 건지 도움말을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Vray가 제공하는 도움말 한번 보겠습니다. Color mapping은 일반적으로 최종 렌더링된 이미지의 밝기나 색상의 변화를 줄 때 이용하는 명령인데, Color mapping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Linear, Exponential, 에이치에스브이 또는 Reinhard 등인데, 먼저 linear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plane이 초록색인데 여기 라이트 때문에 하얗게 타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contrast의 차가 아주 큽니다. 즉 음영 대비가 많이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Exponential 같은 경우는 조명에 의해서 타들어가는 영역이 여기보다는 좀 적습니다. 그래도 contrast 차가 강합니다. 여기는 조명에 의해서 타들어간 영역이 거의 없습니다. 이러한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환경에서 linear color mapping을 썼냐, exponential 썼냐, 에이치에스브이 썼냐에 따라서 이 contrast의 차이가 이렇게 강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도 보면은 여기가 하얗게 타들어갔고 여기는 원래 하늘색이 나타나고 여기는 좀 덜 타들어갔고 여기는 자연스럽습니다. 이제 특히 이 이미지를 보면 극명한 차이를 볼 수 있는데, linear 같은 경우는 linear color mapping 같은 경우는 contrast 차가, 즉 음영 대비가 강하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영역이 이렇게 다 날아갑니다. 다른 것하고 비교하면 이러한 천장의 어떤 기둥 같은 게 있어야 하는데 다 날아갑니다. 여기도 보면 날아갑니다. 이렇게. 그런데 여기는 좀 디테일이 좀 살아납니다. Contrast가 좀 음영 대비가 덜하니까. 여기는 완전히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천장 쪽 보면 천장 쪽의 디테일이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도 다 살아있습니다. 다시 Maya로 가보겠습니다. 실제로 한번 씬을 꾸며보겠습니다. 간단하게 Create 메뉴로 가고 Vray로 가서 plane 하나 더 주고, 예, 일단 얘 넣어주고, 그리고 polygon으로 가서 한번 예, 얘를 얘도 놓고 한번 또 얘도 넣어보겠습니다. 얘도 넣고 얘도 넣고 얘는 가운데에다 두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라이트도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라이트는 Create 메뉴로 가서 어, 라이트로 가서 Vray light 중에 Rect light 추가해 주겠습니다. Rect light를 이렇게 한번 렌더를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고, 렌더링 오래 걸리는데 얘를 render 세팅으로 가갖고 Vray 탭으로 가갖고 image sampler, image sampler를 progressive 말고 adaptive로 바꿔주겠습니다. 단순히 렌더링 속도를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렌더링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렇게 하얗게 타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얗게 타들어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를 좀 더 키워서 보겠습니다. 키워서 보면서 얘들은 좀 Vray material, 예, diffuse color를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reflection도 반사를 주겠습니다. 반사를 주고 또 하나 만들겠습니다. Vray material. 아직 재질에 대해서 배우진 않았지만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라고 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개 해갖고 얘는 여기, 얘는 여기에 적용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또 모르니까 하나를 더 만들어주고 plane에도 적용해 주겠습니다. plane에도, plane에는 반사 재질은 적용하지 않고 diffuse color를 조금 이 정도 색? 좀 어두운 색? 네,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얘를 이렇게 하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하얗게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하고 렌더를 해보겠습니다. 보면 여기는 하얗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하얗게 날아가고 있는 걸 어떻게 하냐? 얘를 클릭해고서 이 부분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Right click. 여기 그럼 영, 여기 보면은 일이 넘는 값이 있습니다. 한 이 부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일 넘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날아가고 있는 겁니다. 여기를 좀 더 강하게 보기 위해서 얘를 라이트 값을 좀 더 세게 해주겠습니다. 라이트 세기를 삼십인데 한 백이십 정도 해주겠습니다. 백이십 정도로 하고서 렌더를 하면 여기가 훨씬 더 강해지면서 여기가 날아갑니다. 날아가는 것을 확인하려면 여기 color float 값을 봐야 됩니다. Right 클릭합니다. 일 점 팔육공, 이 점 삼 점 육사육. 이제 Color mapping, color mapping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기존의 거 좀 제거를 해주고 Vray 탭에서 여기 Color mapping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color mapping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Linear multiply일 때, exponential, 에이치에스비. 각각의 타입별로 렌더링된 이미지의 밝기와 색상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linear multiplier일 때 다시 한번 렌더링 해보겠습니다. Linear multiplier일 때 다음 같습니다. 얘를 저장하고 이번에는 exponential 보겠습니다. Exponential일 때 linear일 때 여기가 많이 하이라이트 영역이 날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Exponential을 선택했을 때는 여기가 좀 더 부드러워집니다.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linear explo, linear 여기 보면 linear multiply일 때 이렇고 여기는 exponential일 때입니다. 조금 부드러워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이라이트 영역이 디테일이 어느 정도 살아난 것을 볼 수 있고, 이번에는 에이치에스비, 에이치에스비일 때 렌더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하이라이트 영역이 자연스럽게 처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디테일이 날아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일 때 이렇게 좀 달라집니다. 또 여기 보면은 Dark Multiplier, Bright Multiplier 이란 옵션들인데, 이거는 암부의 밝기, Bright Multiplier는 명부의 밝기를, 즉 shadow 영역의 밝기와 하이라이트 영역의 밝기를 조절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linear multiplier 했을 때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보면은 명부가 너무 밝습니다. 즉 bright multiplier를 조절하면 이 하이라이트 영역의 밝기를 좀 조절할 수 있을 겁니다. 나는 너무 밝다. 그럼 한 점 이 정도로 하이라이트 영역, 즉 명부의 밝기를 좀 줄여주고 싶다. 이렇게 하고 렌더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죠 밝기가 줄어듭니다. 그런데 좀 약간 어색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데 점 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음, Reinhard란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Vray 삼 점 사공으로 가면 이 Reinhard가 default color mapping 타입으로 지정이 됩니다. 얘는 일단 얘를 렌더링 해보겠습니다. Reinhard일 때, 어, Reinhard일 때도 여기 하이라이트의 디테일이 날아갑니다. 즉 하이라이트 영역의 데이터가 유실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근데 얘 같은 경우는 burn value 값이 있습니다. 이 multiplier를 이용하면 전체 이미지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고 burn value라면 하이라이트 영역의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너무 밝다. 하이라이트 영역이 하이라이트 영역의 밝기만 조절하고 싶다. 한 영 점 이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렌더링합니다. 그럼 이제 깔끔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linear multiplier를 선택하고 bright 영역을 조절했을 땐 지저분하게 나왔는데 Reinhard를 선택했을 경우에는 이 burn value 값을 줄여주니까 여기 super white 영역이 깔끔하게 밝기가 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를 영 점 영일 정도 이렇게 줄여주겠습니다. 렌더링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여기 약간 밝고 조금씩 어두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color mapping 타입을 어떤 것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옵션 값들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렌더링되는 이미지의 밝기와 그리고 contrast가 자연스럽게 조절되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러한 세팅 값들이 백그라운드에도 영향을 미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체크해주고, 이러한 세팅 값들이 color mapping에만 적용되고 gamma에는 적용되지 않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또는 color mapping과 gamma에 적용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어떠한 것에도 적용되지 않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체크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 Don't affect color only adaptation 선택하니까 다시 또 이렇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얘는 보통 이 정도를 선택하시고 작업하시면 될 겁니다. Color mapping only no gamma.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얘를 선택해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때그때 이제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되고, Color mapping 올려놓고 gamma, 그리고 clamp out이란 것이 있습니다. 얘는 지금 얘를 봤을 때 좀 그렇고 linear multiplier를 보겠습니다. Linear multiplier보다도 어떤 걸 해도 상관없는데 Reinhard 디폴트 값이 영 점 팔입니다. 영 점 팔 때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하이라이트 영역 디테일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디테일이 날아간다는 얘기는 디테일이 날아간다 또는 데이터가 손실된다는 얘기는 여기에 right click 해보겠습니다. Float 값이 일을 넘어설 때를 의미합니다. 그럼 여기서는 여기 원래 여기 색상이 흰색이 아니고 이런 색이 나와야 됩니다. Vray plane 색상이 다음 같은 색상인데 여기는 하얗게 타들어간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하얗게 타들어가는 영역, 여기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기를 체크하고 최대 하이라이트 영역의 최대 color flow 값을 일로 딱 고정시켜 버립니다. 이렇게 하고 렌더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타들어가긴 타들어가는데 right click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최대값이 일일일에서 멈춰버립니다. 타들어가긴 타들어가는데 일일일에서 멈춥니다. 어, 여기를 점 팔로 해주겠습니다. 다시 렌더링 하겠습니다. 타들어가긴 타들어가는데 덜 타들어갑니다. 영 점 팔이니까 right click 해보겠습니다. 최대값이 영 점 팔, 영 점 팔, 영 점 팔입니다. 그럼 얘를 왜 해주냐? Clamp output. 얘 같은 경우는 주로 요 가장자리에 계단 현상 발생하는 것을 좀 방지해주고자 할 때 얘 clamp out을 체크합니다. Clamp out을 체크해주는 이유는 강력한 light source, 여기에 만약 뒤쪽에 라이트가 있었다, 이러한 라이트가 있어갖고 흰색으로 비춰주겠다. 이 light source, 너무 밝은 light source의 가장자리 계단 현상이 좀 생겼는데 그걸 방지해주고 싶다. 그러면 clamp out을 체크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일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 같은 경우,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 같은 경우는 하이라이트 영역에 super white 영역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color float 값이 이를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한 경우에 그러한 경우에 하이라이트 영역, super highlight 영역의 가장자리에서 발생하는 계단 현상을 좀 줄여주고자 할 때 그때도 얘를 체크해 줍니다. Clamp output은 강력한 너무 밝은 light source, light source의 anti-aliasing 효과를 좀 더 부드럽게 주고자 할 때 또는 에이치디알아이 이미지의 하이라이트 영역, 즉 super highlight 영역의 가장자리 anti-aliasing 효과를 좀 더 강력하게 주고자 할 때 그때 얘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를 입력해주면 됩니다.